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어제는 비가 오후에 잠깐 소량으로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는데 또 지금 보니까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요. 비가 한 70% 온다는 또 일기예보가 있습니다. 자꾸 수시로 바뀌고 요즘 일기예보가 변화가 좀 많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걸이대 아이들을 일부 이제 간수를 어제 했는데요. 비가 오면은 이 아이들 중에서 일부는 좀 어제 간수한 아이들은 좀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 그냥 한번 살짝 맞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를 맞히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요, 오늘 세덤류 아이들 중에서 여름에 좀 호되게 비를 맞거나 또 힘들게 힘겹게 저희 집에서 잘 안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아이들 한번 칼슘 액비를 좀 주려고 합니다. 만들어서. 보통 이제 식물에는요, 크게 꼭 필요한, 식물에게 꼭 필요한 다량 원소라는 게 6개가 있는데요. 그 아이들 다량 원소는 꼭 이렇게 비료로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질소, 인산, 칼륨, 칼슘, 황, 마그네슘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칼슘을 많이들 아이들한테 이제 뿌려주죠. 식물에도 이제 뿌려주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그동안 상토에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별도로 챙겨주지 않는다고, 안 와도 충분하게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방울 복랑이라든지 또 이렇게 여름에 호되게 보냈던 세덤류 이런 아이들은 살짝 이제 칼슘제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늦가을에 거의 이제 초겨울 임박해서요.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오래된 아이들은 아무래도 이제 상토 성분에 있었던 칼슘이 밑으로 빠져나갔을 거고, 또 이제 자연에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꼭 비료를 통해서만 이렇게 또 해줘야 된다고 했었는데 상토가 이제 물에 씻겨 나가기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튼튼한 잎을 로제트를 형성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움을 줘야 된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그렇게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세덤류라든지 이런 아이들은 성장을 봄부터 가을까지 하고 이제 서서히 이제 아이들 잠자는 휴면기가 이제 겨울에 들 텐데, 아직은 뭐 11월도 날씨가 여기는 따뜻합니다. 걸이대도 그러고 안에도 그러고, 그래서 햇빛 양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오늘 한번 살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다는 아니고요. 세덤류 아이들 한번 보면서 하는 방법하고 저 나름대로 또 해보려고 합니다. 예, 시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긴 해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희 집에 이 세덤류를 제가 한번 모아봤습니다. 세덤류하고 세덤류로 이렇게 이제 녹기란, 특히 이제 이렇게 녹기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 아이는 잊어먹고 있어도 아이가 건강하게 이렇게 키도 키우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수영도 예쁘고 그 다음에 통통하게 이렇게 잎을 키우기도 하거든요. 거북이 뭐 껍질처럼 닮았다 해서 녹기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이죠. 사실은 굉장히 건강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천우엽 변경이에요. 이 아이도 명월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그냥 툭 던져놓고 자기가 알아서 실내에서 큽니다. 사실은 베란다 걸이대를 나가면 굉장히 노랗게 예쁜 아이예요. 예뻐서 데리고 왔었는데 베란다 밖으로 빼지를 못해서 이렇게 항상 초록한 아이만 계속 2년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청옥이죠, 여러분. 청옥은 여기 새 <laughs> 공격을 좀 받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금 걸이대 난간 사이에 걸어놨는데 물을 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통통하거든요. 이런 아이는 괜찮고, 또 저희 집에 오래된, 여기 보시면 앞에 요 아이들은 을려심이에요. 요 두 아이는 요렇게 세 아이는 을려심이고, 근데 뭐 애심이랑 을려심하고 거의 대동소이하죠, 여러분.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애심도 엄청 오래됐어요. 요 아이도 애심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괜찮은데 이렇게 건강합니다. 괜찮고 건강한데, 저희 집에 이제 올해 들어와서 제가 비를 맞췄어요. 비를 맞힌 이 오로라 아직 색감 발현을 못하고 있거든요. 분갈이를 해줘서 그러거든요. 뿌리 이제 보통 분갈이를 가을에 하면 뿌리 키우는데 온 에너지를 다 쏟기 때문에 아이들이 물이 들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오로라는 아직 물이 들지 않습니다. 봄에는 들었었는데. 그리고 여기 보면 홍옥도 올해 소담스럽게 굉장히 큰 화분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가 비를 지나치게 맞고 이제 혹독하게 여름을 지내서 그런지 아이가 거의 소멸되고 이렇게 엉성하게 몇 아이만 남아서 제가 뽑아서 여기다 다시 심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남은 아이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너무 지쳐 보여서 상토 비율로 심어준 것만은 또 안 될 것 같아서 여기 한번 천연 칼슘제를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 아이도 이제 그 레드베리거든요. 레드베리도 시래기 위에 있던 아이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좀 물이 살짝 들었죠. 제가 밖에 내놨더니 이 아이가 뭐 0도, 보통 세덤류가요 굉장히 강인한 생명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0도까지 버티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요 레드베리 연약해 보이지만 0도까지 내려갔을 때도 걸이대 그 시래기 위에 이상 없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었고요. 이 아이는 루비 틴트입니다. 루비 틴트는 워낙 오래됐습니다. 이 아이도. 근데 이제 이 아이도 이렇게 웃자람이 있어요. 여름에. 굉장히 이제 버겁고 여름을 이제 힘겹게 보내긴 했는데 또 이렇게 밖에 내놨더니 살짝 이렇게 볼터치한 것처럼 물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 보시면 제가 5,000원 주고 구입한 바로 친환경 천연 칼슘 비료라는 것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상토에 이제 그 칼슘제라든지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이 다 들어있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영양소가 있어서 더 이상 심지 않아도 된다는 걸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서 썼는데, 그동안 밖에 있는 에케베리아 속 아이들은 워낙 손이 많이 가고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서 키워서 그런지 이제 이상이 없는데요. 이 아이들은 아무래도 세덤류는 좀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약간 찌질하고 굉장히 힘겨워 보이는데 이 아이들한테 영양 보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충분하게 그 분갈이 배양토에도 영양제가 있다 그래서 한 번도 신경을 안 써보고 써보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한번 오늘 아이들 물을 타서 좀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여기 방법은요, 칼슘 비료를 종이컵 반 정도에 2리터의 페트병에 넣어서 흔들어서 충분하게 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지금 제가 간수를 해줘서 통통해요. 이런 아이들은. 이 아이는 줄 때가 되고 이 아이도 통통하거든요. 물을 다 챙겨줘서. 그래서 여기도 다 통통합니다. 지금 물을 간수를 해준 상태라서. 그래서 그냥 이 아이를 2차 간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물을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물을 2리터, 여기에 2.5리터 페트병이에요. 그래서 이 반컵 정도를 넣어서 한번 아예 흔들어서 이렇게 손이 보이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충분히 반컵 정도를 넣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넣고요. 충분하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흔드니까 색감이 조금 묽어집니다. 여러분, 투명한 물이 이렇게 녹았습니다. 많이 좀 흔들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이제 아이들 뭘 그대로 주겠습니다. 한번 줘보겠습니다. 예, 밑에 요 받침을 제가 받쳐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그대로 줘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요 루비 틴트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홍옥입니다. 홍옥이고요. 그 다음에 녹기란도 살짝 줘볼게요. 워낙 건강한 아이인데요. 살짝 주고, 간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애심하고 올려심도 한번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희성미는 워낙 제가 준 상태였는데 한 번 더 줘볼게요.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오로라도 충분히 주겠습니다. 여기 오로라. 그 다음에 레드베리 예, 레드베리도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이들 물 빠지면 또 오늘 따뜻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도 한번 같이 줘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놔두고 물 빠지도록 놔두고요. 흠뻑 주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천우엽 변경도 한번 줄게요. 이 아이도 워낙 관수가 필요 없는 아이인데 이렇게 좀 줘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청옥도 한번 주겠습니다. 청옥도 충분하게 청옥도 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이들 처음으로 제가 칼슘제 한번 복용을 시켜봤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천연 칼슘 비료를 액비를 만들어서 이렇게 아이들 살포를 해봤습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좀 궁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이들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이 아이들 봄, 가을에 성장할 때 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봄에는 또 그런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좀 이뻐서 수영도 그때 예뻤고, 그런데 이제 또 10월 초까지 비가 계속 와서 또 그렇게 주는 걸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고 좀 생각을 또 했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에 효과가 없다면 또 여기 흙 속에 또 남아 있어서 내년 봄에 또 성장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 위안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액비를 뿌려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